오구공이님, 오늘 크리스마스 특집 영배 씨랑 같이 하는 거죠? 기다리고 있어요. 해피 포터 언제 시작해요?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사실 말입니다. 제가 계속 노래 틀고 이렇게 사연 소개하면서 이제 얘기를 나눌 때가 아니고 해피 포터가 이미 시작이 됐어야 됐어요. 지금 사실 제가 예 말입니다 <웃음> 말이에요. <웃음> 노래 3 곡을 들려드렸는데 이 노래를 들려드리면서 마음이 되게 불안했어요. 고영배 씨의 신변이 확보가 안된 상태였기 때문에. 연락이 안 되시는 거예요. <laughs> 근데 다행히 지금 좀 급하게 빠르게 빠르게 지금 지금 막 강병분로 타셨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오늘 특집이니까 한번 전화도 직접 한번 해보려고요. 지금 바로 지금 걸고 있거든요. 아그 통화 연결음이 없으시네요, 고영배 씨. 제가 어 여보세요. 여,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유 저희 고영배 씨. 아 정말 고영배 씨치시고 방송은 늦으시고 <laughs> 어, 미쳤나 봐저 아, 아, 무슨 진짜 일이에요? 진짜 어떤 일이에요? 사실 예 고영배 씨 사실 우리 좀 제작진과 저를 포함한 지금 정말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걱정을 했습니다. 연락이 전혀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요. 예 예. 왜 어떤 일이었던거예요 그렇게 막 얼굴값 하더니 어디 납치로 된거 아니냐고 사람들이. 아, 정말 전 걱정이 됐어요. 혹시나 좀 이렇게 그러니까... 좋은 날에. 혹시나 몸이 아프신 제, 건가, 혹은 예. 제가 분명히 오늘까지 알고 있었는데, 예예예. 예, 예. 어, 어제 밤을 새고, 네네. 오, 오늘 좀 급한 일이 있어서 멤버들 합주를 길게 한 다음에, 네. 집에서 가족들과 크리스마스 조촐하게 파티를 하고, 예예. 예. 일찍 불고 잤어요. 아 잤다고요? <laughs> <laughs> 저기요. <웃음> 아 주무셨어요, 고영배 씨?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게 건강한 크리스마야 다, 자 이러면서, 10시 아. 반쯤에 누웠어요. 8시 반에 누웠다고요? <laughs> 아니, 뭐, 어느, 시차가 어딘 거예요? 한국에서, 지금 한국에 계신 거죠? 한국 시간으로 8시 반 아닌 거, 한국 시간으로 8시 반. 있었어요. 뭐, 지인한테 전화가 서른 통. 서른 통. 아, 갈게 통. 예 어서오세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끊었습니다. 죄송함, 여기까지 들었네요. 원스 a t 나 타임 한 남자 급사 해리포터의 최근 모습을 닮은 듯한 외모의 소유자로 까만 안경 넘어 그 눈빛조차 예사롭지 않은데 진짜 열심히 한다 푸드 먹이를 찾아 헤매이는 하이에나처럼 어두운 밤거리를 어슬렁대며 어디론가 향하던 그 남자 뚜벅뚜벅 사실 엄청 뛰어왔는데 <laughs> 블레벌떡블레벌떡 <laughs> 그가 도착한 곳은 mbc 10층의 라디오 부스 안 과연 그는 이곳에 무슨 일이렇 Why 게이 h 게 he h e 렇 e 이렇게 h 렇 he h e 이 e 게 e 렇게이렇아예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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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렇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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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을들이셨영요 씨. 영배하안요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해피포터, 고영배 씨가 오셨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아닙니다. 또 사실 크리스마스 2분인데 이렇게 생방송을 또 함께 해주시다는것 자체가. 진심으로 제가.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저한테 큰일이 났을까봐. 예, 예. 어, 왜안 오는지, 말씀도 못하고 계셨다고. 예, 예. 노래를 그냥 계속 틀면서, <laughs> 고영배 씨가 왜안 오는지는 아예, 입에도 올리지 않았어요. 그냥 마치 오늘, 그냥 코너 자체가 원래 이렇게, 이렇게 그냥 사연소개하는 게. 너무 죄송해요. 예, 거인 어. 마냥 얘기를 쭉 하다가, 어, 고영배 씨의 신변 확보가 어. 되는 그 순간에 바로, 예, 하이네처럼 어. 묻어 뜰기 시작했죠. 찼습니다. <laughs> 2112님이 해피포터, 해피포터 아니라 허리포터로 이름 바꿔요. 다 디젤 닮아갖고 어. 잘, 잘 놀리네, 아주. 빨리빨리 바꾸러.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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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수정님. 어, 지각포터다. <laughs> 엑스페라무스 <laughs> 아, 진짜. <laughs> 아브라카다브라, 죽어요, 그냥. 아브라카다브라. <laughs> 죽으세요, 아브라카다브라. <laughs> 여기 뭐, 뭐, 그래도 5 2 5 0분님다 따뜻하게, 영배오빠 크리스마스에 크큰숲 주시네요. 아, 하고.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웃으셨고. 아, 네. 저도 너무 재밌었고. 사실, 이분내 네. 네. 이렇게 생방송으로 함께 해주시다는것 자체가 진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얼마나 제가 흔쾌하게 제가 한다고 자신감있게 그랬다고. 그럼요! 예, 예. 푸른밤이지! 아, 생방이죠! 막 <laughs> 이러는데. <즐거워요>. 잤어요. 10시 <laughs> 반부터. <laughs> 8시 반부터. 푹 잤네요. 열시반 열시반. 아, 2016년 10시 봐, 10시 봐. 처음으로 열시 때 오, 잤거든요. 아, 근데 오늘 잤네. 아 다행이네요. <laughs> 미쳤어. 내가 왜 그래? 그래요 그래요. 근데 뭐 하고. 네. 일단 우리가 사연을 좀 소개를 바로바로 바로 해보면서 네. 에, 진행을 해봅시다. 네. 자어 허리포터 빨리 소개를 좀 해주세요. <laughs> 서, 죄송해요 서울 영등포에서 서울 등포에서 박미희 씨가 손편지를 보내주셨어요. 언니에게 보내는 편지라고 하셨고 네. 제가 한번 배달을 해보겠습니다. 오, <laughs> 어, 신기념 삐지. 어, 대단한데요. 예, 오늘 예. 또 이제 또 허리포터, 어, 해피포터가 이렇게 진행되면서 고용배 씨 뿐만 아니라. 다 여러분들 지금 다 몰래카메라예요, 지금 사실은. <laughs> 놀라셨죠, 삐지. <BG. 웃음> 예. 진짜? 그래서 지금 고영배씨 아내분에게 전화 연결 해놨습니다. 여보세요? 진짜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다영이 엄마예요. <laughs> 와, 대원이 어머니. <laughs> 네. 강백씨! 아, 여기 라디오 가기 전에 설거지 하고 가라니까 왜 그냥 갔어? 어, 강배씨왜 라디오 어? 갈때 설거지 안 하고 그냥 가셨어요? 여보! 씨 아, <laughs> 여보! 들어갔어? 여보! 어? 오 어떻게 여보 목소리가 너무 요즘 힘들지 목소리 이게 뭐야 망했잖아 목소리. <laughs> 아나 누구 때문이야 당신 때문이지 몽소리다 이렇게 소주나 그러니까. 타가지고 조금씩 걸렸잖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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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와. 커피소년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메리 크리스마스요. 어떻게... 아, 지금 진짜 우리 아내 전화 연 진짜 깜짝 놀랐네. 근데 목소리 진짜 너무 안 좋아가지고. <laughs> 저는 매초에 아니 아니 내가 이렇게 고생을 지켰나. 아니 저는 사실 고영배 씨 아내분과 이제 통화를 해본 적도 없고 그니까 처음 듣잖아요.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laughs> 놀랬지. 놀란 놀라, 거야 어? 어? 했는데 두 번째 아, 두 번째 말했다 어, 어, 바로 알았어. 아, 네. 다행이다. 알았다 누군지 알겠다. 어 살짝 화나신 줄 알았어요. 저희 일해준 시간에 통해서 우린 진짜 웃긴 게그그 그 이렇게 막 가짜로 목소리 내는 것도 하도 오래해서 그냥 네. 커피 형이야. 너무 커피. 익숙해. 바로, 아, 바로 알아. 익숙해. 어. 익숙해.